발 마사지의 혁명, 발과 종아리 피로를 완전히 날리는 방법. 피로한 다리 전문가처럼 관리해보세요. 오랜 시간 서 있거나 앉아 계신가요? 피로한 발과 종아리가 고민이신가요? LIGE 무선 온열 공기압 발 종아리 마사지기 세트 TTH7303 추천드립니다. 온열과 타이머 기능 덕분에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서 피곤한 발과 종아리를 최적의 상태로 풀어드립니다. 조절 가능한 강도와 세 가지 자동 코스로 개인 맞춤형 마사지를 경험할 수 있고 무선이라 어디서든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제 LIGE TTH7303과 함께 활력 넘치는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발 건강 KORELAN으로 간편하게 챙기세요. 혹시 발의 피로나 통증 문제로 골치 아팠던 적 있으신가요? 혹은 번거로운 마사지 기기 때문에 고민하셨다면 이제 KORELAN 저주파 발 마사지기로 해결해보세요. 무선 원격 제어에 저주파 자극까지 복잡한 사용 절차 없이도 편안한 마사지를 받을 수 있답니다. 특히 EMS 기술 덕분에 발의 피로와 통증이 확실히 줄어든답니다. 저주파 자극과 살균 기능으로 발 건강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고요. 어두운 갈색의 세련된 디자인이 발 마사지의 새로운 경험을 선사해드릴 거예요. KORELAN 저주파 발마사지기로 발 건강을 쉽게 관리해보세요. 집에서도 전문 마사지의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스마밧 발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 매일 바쁜 일상 끝에 발과 종아리의 피로가 쌓이기 쉬운데요. 복잡한 조작 없이 간편하게 관리할 방법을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스마밧 발마사지기는 종아리와 발을 동시에 마사지해주며 리모컨을 사용해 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개인의 피로 상태에 맞춘 강도 조절과 따뜻한 온열 기능으로 최적의 마사지 경험을 제공해드려요. 특히 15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피로를 풀어주는 효율성까지 자랑한답니다. 이제 스마밧 발마사지기로 하루의 피로를 집에서 편안하게 해소해보세요.